네, 안녕하십니까.
네, 매일 아침 생활에 생생하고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요, 텔레트론의 사상 최대 창고 대방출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텔레트론의 지미킴 본부장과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미킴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이제 텔레트론이 오늘부터 시작인가요?
예, 오늘부터 시작이고요. 지금, 아, 안 그래도 저희가 지금 제가 본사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손님들이 뭐 줄을 너무 많이 쓰셔가지고 <laughs> 그거 어, line up 하느라고 조금 제가 정신이 없네요.
아, 네.
그렇지만 지금 이제 어, 저희가 사십사 스토어 전 매장에 어, 창고 대방출 세일을 하기 때문에 어, 전에도 멘션을 했었지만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아직 그랜드 오프닝을 한지 어, 몇 개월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창고 대방출이라는 말씀이 조금 의아하시겠지만 어, 저희가 그 창고 대방출에서 할 수 있는 육십 개월 무이자는 어, 똑같이 시카고에서 해드리기 때문에 어, 기존에 뭐 마사지 체어 어, 사십팔 개월이 max였는데 지금 육십 개월로 해서 한 달에 백오십 불 그리고 하루에 오 불 어, 이면 어, 어, 투자하실 수 있으면 어, 사실 수 있는 그런 프라이스로 우리가 파이낸싱을 준비했으니까 어, 시카고의 어, 교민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에 금, 토, 일, 월 사 일 동안 하니까 좀 많은 분들 어, 방문하셔서 좀 마사지도 받아보시고 매트리스도 한번 누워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미주 지역의 열네 개 매장에서 동시에 창고 대방출 세일을 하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자, 이 텔레트론 상품들을 시카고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먼저 이 최고의 이나다 마사지 의자를 정말 이번에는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절호의 기회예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많은 분들이 마사지 체어를 딱 생각을 하시면 저희 제품뿐만 아니라 어, 그 금액, 그 라스트 금액을 생각을 하십니다. 그러면 참 물건들 사시기가 쉽지가 않으세요. 그런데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집도 마찬가지고 전부 파이낸싱이라는 프로그램을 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좀 편하게 사시라고 저희가 이번에 육십 개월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 저희 매장 오시면 유-, 어, 무이자라는 거는 정말 저희가 해드리는 거지 뱅크에서 이자를 없이 돈을 빌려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 매장이, 어, 매장에서 저희가, 어, 정말 많은 퍼센티지를 내고 육십 개월 해드리지만 소비자께서는 이런 기회에 한 번씩, 어, 뭐, 어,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장만하실 수 있는 좋은 찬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어, 정말 하루에 오 불이면, 어, 커피 한 잔, 뭐 좀 스타벅스나 아니면 좋은 데서 커피 한 잔 아니면 조금, 아, 뭐, 아, 내가 필요하신 것들을 조금 줄인다면 패밀리가 한 달 내내, 아, 정말, 정말, 아, 아픈 곳을 다 주물러 줄 수 있는 그런 마사지 체어를, 아, 구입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텔레트론의 시그니처 상품인데요. 이나다 드림웨이브 마사지 체어는 전 연령에 관계없이 모두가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된 마사지 의자로 또 유명하고요. 어떻습니까? 전문 마사지사가 직접 손으로 안, 안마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런 정말 최고급 마사지 의자가 이렇게 개발이 됐는지 좀 궁금하고요. 정말 세계 최고급 마사지 의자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 이나다 마사지 의자가 메디컬 체어로 등록돼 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예, 좀 유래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네.
지금 이나나라는 제품은 이 회사의 이름이고요. 이 이나나라는 사람이 이, 이거를 만드신, 어, 분이에요. 어, 미스터 이나나. 그분이 한의학 박사인데, 이제, 어, 좀 어떻게 하면은, 어, 사람들이 집에서 좀 자가 진단을 해서 뭐 좀 편하게 아프지 않으면서, 어, 좀, 어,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이 회사는, 어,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설립이 되셨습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스터 이나나는 저도 일본에 가서 만나고 했지만 나이가 꽤 있으세요.
네.
아, 근데 초창기에 이렇게 만드실 때부터 이분이 이제 이런, 아, 한의사 쪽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이런 지나다니는 혈자리 이런 것들을 정말 기계가 잘 컨트롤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디벨롭해서 지금 현재 이나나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내가 조금 스트레칭이나 몸을 이렇게 그냥 우리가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마사지 체어면 그냥 정형화되어 있는 그런 스피드와, 어, 그다음 사이즈와 이런 것들로 생각을 하시는데 이나나 마사지 체어는 아까도 멘션을 하셨지만 미 전역에 유일하게 메디컬 체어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몸과 메디컬 체어라면 좀 나아질 수 있는 찬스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prove를 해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앉았을 때 그 사람 몸에 맞추면서 몸의 두께까지도 맞추는 그런 놀라운 효능이 있기 때문에 또, 어, 좀, 어, 애들도 보면은, 어, 좀 성, 성장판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어루만져 줘야 되는데 이런 유스 프로그램 자체도 있기 때문에 조, 패밀리가 쓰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어, 마사지 체어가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한의사가 개발한 마사지 체어라서 확실히 다르군요.
아무래도 지나다니는 혈자리들을 잘 찾아내서 금방, 어, 초회하신 분들이 어, 굉장히 시원한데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이 마사지 체어들도 다 특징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마사지를 하는데 이나다 마사지 체어 같은 경우는 정말 전신 마사지를 다 해주더라고요.
그럼요. 전신 마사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 자체가 여덟 가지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어, 또 보통 많은 분들이 아무리 좋은 것도 좀 이렇게 기계, 이 리모컨을 다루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 뭐 오시면 아시겠지만 리모컨 컨트롤 여덟 가지의 이런 오토 프로그램이 아주 크게 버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버튼을 하나 누르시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네.
몸을 그냥 그 자리에서 그 기계가 자, 자동적으로 셋업을 해서 몸의 두께까지도 하기 때문에 뭐 내가 몸을 움직이거나 이런, 어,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그리고 쓰실 때에도, 어, 우리가 보통 오토 프로그램으로 하면 뭐 모든 전신의 몸을 다 합니다. 그런데 어떨 때 내가 어깨가 아플 때가 있으실 거고 등이 아프실 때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 매뉴얼로 그 어깨면 어깨를 정확하게 아픈 곳을 가서 스탑할 수도 있는 그런 컨트롤 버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픈 곳을 정확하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정말 스마트한 마사지 체어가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대개 이 어깨 아프고 목 아프신 데가 거의 그 자리가 있잖아요. 근데 이 마사지 체어가 그곳을 알고 <laughs> 누르더라고요. 정확하게 그 혈자, 정말 아까 말씀하셨듯이 혈자리를 누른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어, 정확하게 그 자리를 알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이, 예.
그럼요. 정확하게 알면서, 그렇죠. 또 내가 그게 조금, 어, 좀 보, 어, 보충적으로 여기를 좀 더 하고 싶어? 그러면 매뉴얼로 어디든 다 찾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좀 스마트하면서도, 아, 내가 이 투자를 이렇게, 어, 잘 했는데 좀 좋은, 내가 하고 싶은 이런 여러 군데를 다, 어, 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네.
어디든 가능하시니까, 아, 한번 매장에 오셔서 매뉴얼로도 한번, 아, 우리 salesperson들한테 해달라, 해달라고 그래 보세요. 정말, 야, 이게 기계가 이렇게까지 되나 하면서 아주 해피하게 사시는 프로덕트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 외에도 이제 가족들이요. 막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앉아서 마사지를 어, 받다 보면은 마사지 체어가 고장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이거, 아, 이거 마사지 체어 고장나면 어떡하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네.
그럴 염려가 없죠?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이 거금을 투자하시고 애프터 서비스를 어떻게 받느냐가 가장 궁금하신 걸 거예요.
네.
기존에 또 많은 분들, 어, 마사지 체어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오래 쓰다 보면 어느 한 군데 파트나 이런 데 고장이 나는데 서비스가 굉장히 여의치가 않을 겁니다. 자, 클리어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나나 마사지 체어는요, 평생 홈 서비스로 돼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버리기 전까지 평생 홈 서비스라는 건 이건 대단한 슬로건이에요.
평생이요. 네.
보통 마사지 체어들이 고장이 나면 내가 싣고 가서 딜러에 갖다 주고, 어, 가지고 와야 됩니다. 이런 불편함을 없이 평생 홈 서비스라는 거는 이나나 테크니션이, 어, 집에 가서, 어, 서비스를 해주는 건데요.
네.
자, 삼 년까지는 무상이에요.
삼 년까지 무상이요.
보통, 어, 그렇죠.
네.
뭐, 마사지 체어들이 보통 일 년 warranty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삼 년까지 해준다는 거는 그만큼 자신하기 때문에 하는 거니까 미 전역 오십 개 주를 전부 홈 방문을 하기 때문에 서비스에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어, 뭐, 삼 년이 지난다고 안 해주느냐? 그것도 아니죠. 제가 아까 아까 멘션을 했죠. 이걸 버리시기 전까지는 홈 방문을 하고요.
평생. 네.
Labor charge 내시면서 파트값을 내시면 되는데 거의 이런, 어, 좀 여태까지 우리가 한 팔 년 동안 한 만 팔천 대 이상을 판매를 했는데 서비스 때문에 조금 이렇게 이슈화가 됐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 정말 이 평생 홈 서비스를 한다는 건 굉장한 슬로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명품을 사는 이유는 뭔가 베러, 어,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투자의 가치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제가 구입하신 분들한테도 여쭤봤는데요. 서비스 정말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냥 전화만 해 놓으시고 만약에 전화를 안 받으시면 그쪽에 회사에다 다이렉트로 전화를 하셔서 메시지만 남겨놓으셔도, 어, 날짜를 잡아서 테크니션이 집으로 방문을 하고요. 삼 년 전까지는, 어, 웬만하면 거의, 어, 파트를 새 걸로 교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지고 가다 가서 고쳐갖고 오는 게 아니라, 어, 테크니션이 다리에 문제가 있으면 다리를 오다해서 그거를, 어, 보는 앞에서 새 걸로 바꾸는 그런 서비스니까 정말 좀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예, 맞습니다. 이 모든 정말 귀한 기회가 단 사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오는 월요일까지 딱 사 일만요. 이 귀한 기회가 돌아왔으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정말 죄송한데 많은 분들은 아, 그냥 이거 육십 개월로 알고 왔는데요. 저희들은 행사를 할 때 항상 기간이 있습니다. 저희가 뱅크한테, 뱅크는 육십 개월을 항상 주지 않아요.
네네.
저희가 이번에 큰 이벤트로, 어, 이제 금, 토, 일, 월 사 일 동안 저희가 하기 때문에 어, 사 일, 월요일이 넘으면 육십 개월을 원하셔도 쓰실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분명하게 클리어를 마-, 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왜 시카고 계신 분들 좀 아실 거예요. 우리가 그랜드 오프닝 했을 때, 어, 육십 개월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 사 일이 끝나고 나서는 저희는 쓸 수가 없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판매를 못하더라도 우리가 뱅크에서, 어, 육십 개월이 없는데 우리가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클리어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육십 개월 무이자는 이번 주 금, 토, 일, 월 사 일 동안만 해당이 되니까 꼭, 어, 좀, 어, 유념하셔서, 어, 사 일 동안 오셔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뭐 육십 개월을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런데요, 이 좋은 기회가 비단 이나다 마사지 체어뿐만이 아닙니다. 명품 매트리스 벌추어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 명품 매트리스한테도 똑같은 절호의 기회가 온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루 오 달러면은 정말 최고 이태리 왕족의 잠을 주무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 잠시 또 소개해 주시죠.
예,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뭐 이나나 마사지 체어나 그쪽에 어, 이 시카고 지점에 나일스 지점에 네이퍼빌 지점에 어, some 소파가 있습니다. 소파도 전부 팔천구백구십구 불 이상이 되는 어느 제품이든 육십 개월 무이자가 가능합니다.
아, 네.
그게 커트라인이 팔천구백구십구 불이기 때문에 되는 거고요. 그 언더로 뭐 물건을 사신다면 십이 개월, 십팔 개월 무이자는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어, 오셔서 세일즈맨들하고 상의를 하시고 매트리스는 정말 어, 과학입니다. 내가 하루에 어, 삼분의 일 정도를 어, 수면을 합니다. 그러면 평생 삼분의 일이라는 건데 굉장히 어, 많은 시간을 우리가 침대에서 생활을 합니다. 어, 불편하고 내가 잘못되어 있는 침대에서 생활을 하신다면 이번에 한번 어, 매장에 오셔서 한번 누워보시면서 어, 꼭 비싼 거가 아니고 비싼 거가 좋다는 그런 정설은 없습니다. 내가 누워봤을 때 내 몸하고 맞으면 그게 그분하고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제품이라도 무이자 프로그램이 가능하니까요.
네.
언제든지 한번 방문하셔서 매트리스와 소파와 그리고 어, 마사지 체어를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매트리스는 사실 사람마다 하나씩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네. 그다음에 매트리스가 불편해서 사실 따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번에 이 정말 명품 매트리스를 들여놓으시게 되면은 부부가 정말 행복하게 그, 그 밤에 잘 정말 주무실 수 있도록 하고요. 방방마다 정말 숙면을 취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명품 매트리스 가격이요. 저희가 얘기 들었는데 삼천구백구십구 달러 이상 구매 시에는 또 무료로 주시는 게 있다면서요?
예, 삼천구백구십구 불 이상을 사시면 또, 어, 뭐, 베드 프레임을 우리가 드리는데, 그거는 이제 sales person들하고 상의를 하시면 되고, 또 신문에도 우리가 그렇게, 아, 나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어, 뭐, 딜리버리를 원하시는 어느 지역이든, 어, 저희가 시카고 지점은 웨어하우스가 없기 때문에 딜리버리 하는데 한 달에 두 번밖에는 저희가 딜리버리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를 사-, 이용하셔서, 어, 저희가 워싱턴 디씨에서 이제, 어, 그쪽으로 가갖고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한 달에 두 번을 테이크 케어합니다. 그러니까, 어, 베드 프레임이 뭐 우리가, 어, 소비자께서 직접, 어, 이 assemble을 해야 되냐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거니까 일단은 오셔서 잘 한번 try 해 보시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네. 삼천구백구십구 달러면은요. 명품 매트리스 플러스 모든 베드 세트가 풀로 여러분 댁으로 직접 갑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네, 예, 저희가 지정돼 있는, 아, 그, 어, 저, 모델이 있습니다. 그 모델에 한한, 어, 어, 베드 프레임을 드리는 거니까 어, 일단 삼천구백구십구 불 이상을 사시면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bed frame을 qualifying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세일즈맨들하고도 상의를 해보시고요.
네. 네. 자, 오늘은 텔레트론의 사상 최대 창고 대방출 세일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아, 마지막으로 이 이태리 직수입 소파 세트도 좀 알아보고 싶어요. 지금 현재 예.
예, 소파, 예.
H마트 나일스점과 네이퍼빌점에 소파 세트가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저희가 자리는 좀 적지만 그래도 어, 지금 나일스 지점하고 네이퍼빌에 한 다섯 세트에서 여섯 세트 정도 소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어, 좀 정말 죄송하지만 시카고는 우리가 장소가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많은 제품을 넣을 수가 없어요. 지금 타주 같은 경우에는 뭐 삼만, 사만 스퀘어 피트, 그래서 정말 많은 어, 물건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시카고 지점은 너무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그 다섯, 여섯 가지에도 어, 뭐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소파 라인이 있으니까요. 오셔서 한번 어, 좀 어, 앉아보시고 어, 좀 세일즈맨들하고 이렇게 어, 말씀을 나누다 보면 뭐 다른 물건들도 저희가 웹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타 브랜치에 있는 거를 또 우리가 딜리버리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오셔서 한번 세일즈맨들하고 잘 상의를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미킴 본부장님 지금 계신 곳은 엘에이신가요?
어, 오렌지 카운티 본사에 있어요.
네. 거기도 줄이 길게 늘어서 있군요.
예, 지금 이제 여기는 아, 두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았는데도 지금 소비자들이 많이 지금 줄을 서가지고 아, 좋은 물건.
네.
어차피 웨어하우스 세일이면 뭐 데모 제품이라도 first come first service이기 때문에 어, 좀 사, 사람들이 많이 어, 줄을 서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지금.
네. 여기 시카고에 계신 분들도 사실 텔레트론이 처음 오픈하는 날 그 길게 줄이 늘어선 거를 아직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그럼요. 네네. 네.
이번 기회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께, 라디오 정보 청취자 여러분들께 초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항상 저희 텔레트론을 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서로 많은 분들이 일에 종사하시면서 바쁩니다. 그 바쁜 시간을 좀 쪼개서 어, 몸도 한번 챙겨보시고 또 좋은 물건들도 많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한번 이번 주말에 시간을 내셔서 육십 개월 무이자에 어, 한, 어, 마사지 체어도 하루에 어, 오 불, 한 달에 백오십 불 이렇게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찬스니까 한번 꼭 방문해 주셔서 좋은, 어, 물건들도 한번 추가해 보시면서 좋은 시간들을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라디오 정보 오늘은 텔레트론의 사상 최대 창고 대방출 세일에 대한 정보를요, 지미킴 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지미킴 본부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텔레트론의 지미킴 본부장과 함께요. 오늘부터 오는 월요일까지 딱 사 일간만 진행되는 사상 최대 창고 대방출 세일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딱 사 일만 진행되는 최고의 창고 대방출 세일에 아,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텔레트론 가구도요, 직접 체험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텔레트론 이번 세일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텔레트론 시카고 나일스점 팔사칠 칠이팔 팔팔팔팔, 팔사칠 칠이팔 팔팔팔팔, 또 네이퍼빌점은요 육삼공 삼팔일 팔팔팔팔로 연락하시면 다양한 정보들도 얻으실 수 있고요. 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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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텔레트론 유에스에이 닷 컴으로 들어가셔도 보다 많은 상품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